안녕하세요. 마인드PC 한호근 팀장입니다. 오늘 12월 월간 견적으로 되돌아왔는데요. 와, 벌써 2021년도 마지막 월간 견적입니다. 또 크리스마스까지 껴져 있는, 야, 솔로분들에게는 이 컴퓨터가 더욱더 필요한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제발 필요하실 때 빨리 사시라고 빨리 사시라고 했는데 아직도 못 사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픽카드 가격은 계속해서 인상이 되고 있어요. 11월 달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구매가 필요하실 때 빨리 구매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지만 아직도 존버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번에 12월 월간견적 11월 달의 금액과 최대한 비슷하게 유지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최대한 노력을 해봤고요. 이 마인드PC에서 이렇게 구성한 금액이 전혀 쉬운 금액은 아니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도 당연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저희가 본체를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도록 더 부단히 많이 노력했다는 점, 발로 뛰고 발이 없으면 손으로라도 뛰어서 정말 그래픽카드를 최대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이 노력했다는 점 이번 월간 견적 영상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이벤트부터 먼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림전자 FHD 1920 1080 해상도 모니터가 모니터 패키지로 구매 시 할인 적용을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무려 10% 금액을 할인 받아보실 수 있으시며 모니터까지 본체와 구매하시려고 하셨던 분들은 더욱더 좋은 소식이 되시겠죠. 2번부터 7번 견적 제품까지만 해당이 되고요. 이 2번부터 7번 견적의 모니터 패키지 상품은 정림전자 모니터 제품이 10% 할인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니터만 할인 판매가 되냐? 절대 아닙니다. 에코 게이밍 기어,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 헤드셋 등과 같은 이런 주변 기기까지도 할인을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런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 스피커, 헤드셋 등과 같은 이런 주변 기기들까지 다 같이 구매를 하시면 저희 마인드PC에서는 더욱더 할인된 가격이기 때문에 총 금액을 만약에 다른 타사와 비교를 해보신다면 더욱더 저렴한 가격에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희 기존 구매 고객님들께서도 이용하실 수 있도록 별도로 이벤트가 마련되어 있다 보니까 저 마인드PC에서 컴퓨터 샀는데 이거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 스피커, 헤드셋만 따로 사고 싶어요 하셨던 분들 저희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주변 기기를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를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생색내는 이유는 당연히 오늘 준비된 12가지 본체 제품의 그 금액으로 그대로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잘 참고해 주셔서 구매가 필요하신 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제품부터 먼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번 첫 번째 금액대 50만원대 시리얼 번호 MF14 제품인데요. 라이젠5 4650G가 복귀했습니다. 바로 르누아르 내장 그래픽을 사용하실 수 있다는 소식인데요. 사실상 지금같이 그래픽카드가 굉장히 비싼 요즘 존버용 PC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기 때문에 특히나 이번 AMD 라이젠 내장 그래픽, 인텔 내장 그래픽과 비교해서 성능이 굉장히 높은 라이젠 내장 그래픽을 찾으셨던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사실 찾으셨던 분들도 굉장히 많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라이젠 내장 그래픽 4650G 제품이 고객님들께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특히나 별도로 그래픽카드를 구매하실 또는 중고로 별도로 이미 구매해서 그래픽카드만 가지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이 본체를 구매하셔서 그래픽카드만 끼우시고 사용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다만 그때는 파워 용량을 업그레이드 하셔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고급 사무용, 우리 사장님께서 사용하실 만한 그런 고급 사무용 PC 제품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포토샵, 그 다음에 일러스트레이터 등과 같은 기본적인 작업들, 그 다음에 엑셀 작업, 파워포인트 작업, 근데 이미지가 좀 많이 들어가고 좀 용량이 많은 그런 작업을 하신다면 순번 첫 번째 제품이 가장 적합하실 것 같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또한 내장 그래픽으로 풀옵션으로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리그 오브 레전드 딱 한 가지 게임만 한다, 나머지 아무것도 안 한다 하시면 이 순번 첫 번째 제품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순번 두 번째 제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번 두 번째, 금액대 80만원대 시리얼 번호 MG101F 제품인데요. 중고등학생 자녀분들을 두신 우리 부모님들께서 가장 많이 구매하시는 본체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순번 두 번째 제품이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게 학교에서 제공하는 이 줌으로 하는 수업뿐만 아니라 뭐 파워포인트 작업 이런 거에도 전혀 문제 없을 뿐더러 우리 중고등학생분들이 PC방 나갈 수가 없잖아요, 이런 시즌에. 또한 굉장히 확진자가 많이 불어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우리 자녀분들 컴퓨터 한 대 맞춰주셔야 하는데, 그래도 금액이 너무 부담되는데 결국에 이제 선택지로 2번 제품을 가장 많이 선택하시고 계십니다. 피파 온라인 또는 오버워치 등과 같은 게임들을 아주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으시지만 배틀그라운드와 같은 고사양 게임을 즐기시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제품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여기에 추천드리는 모니터 제품, 정림전자 모니터 제품이 들어가는데 모니터 패키지 상품으로 구매를 하시면 10% 할인된 금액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 다음에 순번 세 번째 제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순번 세 번째 제품 금액대 110만원대 시리얼 번호 MG101F2 제품인데요. CPU는 인텔 i3 제품이 들어가고 그래픽카드가 무려 지포스 GTX 1660 Ti 그래픽카드 제품이 들어갑니다. 이 그래픽카드 제품부터 배틀그라운드 용도로 저희가 굉장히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순번 세 번째부터 배틀그라운드 중옵 정도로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원활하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순번 세 번째 사양이 여기서 CPU만 i5로 업그레이드도 가능하신데요. 이 성능에서 i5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이게 바로 PC방 보통 평균적인 사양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PC방 보통 평균적인 사양이 GTX 1660에서 RTX 2060 사이이기 때문에 딱 맞는 제품이 순번 세 번째 제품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배틀그라운드 등과 같은 이런 인기 게임을 중옵션으로 아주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번 네 번째 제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리얼 번호 MG104FE 제품인데요. 순번 두 번째 제품에서 네 번째 제품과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보통 중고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들께서 이 자녀 컴퓨터를 사줘야 되는데 이걸 사양을 좀 좋은 걸 해줄지 아니면 그냥 평범한 사양으로 해줄지 그 두 가지 중에서 선택을 하시다가 만약에 자녀분들이 좀 게임을 많이 한다, 우리 자녀가 PC방을 좀 많이 가서 고사양 게임을 좀 많이 한다 하면 부모님께서 이걸 많이 사주시더라고요. 아, 아들내미 컴퓨터 하나 좀 좋게 맞춰주고 싶은데 PC방보다 좀 더 높은 사양으로 해가지고 맞춰줄 수 없을까요? 라고 여쭤보신다면 이번 네 번째 제품을 선택해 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RTX 2060 그래픽카드 제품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 그래픽카드 제품은 배틀그라운드를 상옵션으로 아주 쾌적하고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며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추천 모니터 제품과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래픽카드 제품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배틀그라운드뿐만 아니라 더 높은 사양 게임도 가능해요 라고 여쭤보신다면 당연히 가능합니다. 레드데드 리뎀션 또는 사이버펑크 2077 등과 같은 게임들을 중옵까지는 아니지만 하옵 정도로 쾌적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본체 제품입니다. 즉 RTX 2060 그래픽카드 하나면 대부분의 게임들을 원활하고 쾌적하게 돌릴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번 다섯 번째 제품으로 넘어가 보면 시리얼 번호 MG566R 제품이며 금액대 140만원대 제품인데요. 요즘 이 제품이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바로 AMD 라이젠 CPU 5600X와 강력한 CPU 프로세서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AMD 라데온 RX 6600 그래픽카드 제품이 포함되는데요. 앞서 설명드렸던 순번 네 번째 제품보다 제가 다섯 번째 제품은 와, 이거 제품 대박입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바로 RX 6600 그래픽카드 제품이 RTX 2060 그래픽카드 제품과 가격은 비슷해요. 가격은 비슷한데 성능은 경쟁사 제품의 RTX 2060보다 성능이 더 높은 RTX 3060과 비교 대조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RTX 3060과 성능은 비슷한데 일부 게임에서 특히나 뭐 어쌔신 크리드 등과 같은 이런 엑스박스나 플레이스테이션 콘솔 게임으로 먼저 출시가 됐었던 이런 게임들이 PC로 출시됐었던 이런 게임들 있잖아요. 그런 게임들에서는 오히려 RTX 3060보다 더 높은 성능을 내주기 때문에 특히나 PC 스팀 게임 하시는 분들은 이 RX 6600 그래픽카드 제품이 들어간 순번 다섯 번째 제품이 오히려 훨씬 더 가성비가 더 쩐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라데온 그래픽카드 하면은 좀 그렇지 않나요? 이거 뭐 불량 많은 제품 아닌가요? 이거 초기 결함 많은 제품 아니었어요? 라고 여쭤보신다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RX 6600 라데온 그래픽카드 제품에 대한 편견은 이제 버리실 때가 됐습니다. 오히려 지금 가성비가 더 좋게 나온 우리 소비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선택하셔야 할 이런 대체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순번 여섯 번째 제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번 여섯 번째 인텔 i5 11세대 제품이 들어갔는데요. 한 팀장님, 이번에 인텔 12세대가 나왔는데 왜 인텔 12세대는 안 쓰는 건가요? 라고 여쭤보신다면 인텔 12세대는 아직 쓰기에 가격이 너무나도 높고 그 다음에 가격 대비 성능이 너무나도 떨어집니다. 사실상 인텔 12세대를 쓰기에는 아직 너무 시기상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인텔 12세대가 출시하면서 인텔 11세대의 이 가격적인 메리트가 너무 높아졌어요. 인텔 11세대 CPU 제품이 가격이 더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가격을 주고 굳이 이 성능을 업그레이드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가성비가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 소비자분들께서 스마트한 지름을 하시기 위해서는 이 인텔 11세대를 지금 현재 상황에선 그게 맞다. DDR5 메모리가 나왔지만 아직은 시기상조다. 너무 비싼 메모리 금액 DDR5를 굳이 선택하실 필요는 없고 실질적으로 현재 DDR4와 DDR5의 성능 차이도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11세대로 선택을 하시는 게 현재는 맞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그래픽카드 성능입니다. 자, 순번 여섯 번째 인텔 i5 11400F 정품이 그래서 11세대가 들어간다는 점, 12세대 출시 이후로 11세대 가격이 낮아져서 금액적인 메리트가 올라갔다는 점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RTX 3060 그래픽카드 제품이 들어가고요. RTX 3060 그래픽카드는 1920, 1080 해상도에서 배틀그라운드를 4옵션으로는 풀옵션으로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으시고, 또한 요즘 30, 40대 분들께서 컴퓨터 구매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 바로 그 이유는 디아블로2 레저렉션에 있었습니다. 디아블로2 레저렉션 같은 경우에는 다이렉트 X 12 기반의 게임입니다. 그 뜻은 이게 다이렉트 X12 그런 게 뭐예요? 라고 여쭤보신다면 최신 기반 엔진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만큼 이 최신 엔진을 사용할 수 있는 그 적합한 그래픽카드, 높은 사양의 그래픽카드, 최신 그래픽카드를 사용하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틀그라운드보다 디아블로2 레저렉션이 사양이 좀 더 높아요. RTX 2060으로는 좀 성이 안 차실 수 있기 때문에 RTX 3060부터 저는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디아블로2 레저렉션 하시는 분들 참고 부탁드리며 디아블로2 레저렉션 하시는 분들은 순번 다섯 번째랑 여섯 번째부터 제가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자, 그 다음에 순번 일곱 번째 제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번 일곱 번째, 금액대 160만원대 시리얼 번호 MG56M6 제품이고요. AMD 라이젠에다가 최신 RTX 3000번대 그래픽카드를 조합했을 때 가장 저렴한 메리트 있는 상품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제품에는 이제 RTX 3060 그래픽카드가 전혀 하급 이런 제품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좋은 갤럭시 믿음직한 브랜드의 제품이 들어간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팀장님, 저 만약에 이거 좀 쓰다가 나중에 그래픽카드 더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라고 여쭤보시면 당연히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때는 파워 용량을 700이나 750 정도로 업그레이드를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추후에 그래픽카드만 따로 업그레이드 하셔서 사용하시기에 정말 너무나도 좋은 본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번 여덟 번째 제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번 여덟 번째, 금액대 180만원대 시리얼 번호 MG56M2 제품인데요. 이 MG56ME 제품이 현재 가장 인기가 많은 이 180만원대 고사양 게이밍용 PC 제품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사실상 RTX 3060 Ti 그래픽카드 제품이 가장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성능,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금액을 단위수로 쪼개보면요, 가장 저렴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성능 단위수에 가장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시기 때문에 RTX 3060 Ti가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3060 Ti가 너무 좋은 성능으로 나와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060 그래픽카드와 성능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3060하고 3060 Ti하고 차이가 많이 나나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진짜 많이 나요. 네, 그리고 순번 여덟 번째 제품부터 이제 추천드리는 모니터 제품이 달라지는데요. QHD 2560 1440 고해상도 화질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이 그래픽카드를 100% 온전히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그래도 FHD보다는 QHD 2560 1440 해상도가 더 적합하다 생각되기 때문에, 또한 요즘에는 이 화질을 되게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 순번 여덟 번째 제품부터는 QHD 모니터를 사용하셔도 좋다, 오히려 QHD를 더 추천드리고 싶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순번 아홉 번째 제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액대 210만원대 시리얼번호 MG56M 제품인데요. 또한 이 제품도 순번 여덟 번째와 굉장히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이유가 이 RTX 3070 그래픽카드 제품이 들어가는데 금액 차이가 나는 퍼센티지만큼 또 그만큼 성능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87만원이고 이건 210만원대잖아요. 금액 차이가 20에서 30 정도 나긴 하지만 그만큼 성능 차이에서도 이제 15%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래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당연히 고해상도 고화질로 고사양 게임을 원활하게 플레이 원하실 분들은 당연히 순번 9번째 제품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시는 게 좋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추후에 내가 4K 영상 편집도 내가 좀 염두에 둘 거다, 아니면은 좀 내가 작업하는 용량이 많다 하시면 메모리를 16기가가 아니라 16기가 2장 32기가로 구성을 하셔서 작업 용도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만큼 3070 그래픽카드 제품이 그만큼 굉장히 높은 성능의 그래픽카드 제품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순번 9번째 제품부터는 FHD 1920 1080 해상도 모니터 사용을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순번 10번째 제품으로 넘어가면 시리얼번호 MG107F 제품인데요. CPU가 인텔 i7 11세대 11700F 제품이 들어가는데요. 인텔 11세대 i7 11700F 제품 같은 경우에는 8코어 16thread라는 코어 개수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CPU 프로세서이기 때문에 원컷 방송 또는 이제 영상 편집 등과 같은 작업 용도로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CPU 제품이므로 만약에 이 순번 10번째 제품을 구매하실 고객님들께서는 메모리가 지금 현재 8기가 2장 16기가로 되어 있지만 그래도 금액을 조금만 더 투자를 하셔서 16기가 2장으로 구성을 하시는 걸 저는 더욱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작업 용도로 굉장히 좋은 상품이기 때문에 아직도 인텔 i7 11세대 제품이 그만큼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희 마인드PC를 이용해 주시는 고객님들께서도 많이 찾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작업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인텔 11세대 제품, 그것도 i7 굉장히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자, 순번 11번째 제품으로 넘어가 볼게요. 시리얼 번호 MG56M7 제품인데요. 여기에는 그래픽카드가 RTX 3070 Ti 그래픽카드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정격 파워가 750이 들어가는데요. 팀장님, 이거 순번 9번째는 700 들어갔는데 왜 70 Ti는 또 이렇게 더 높아져요? 라고 여쭤보신다면 RTX 3070과 RTX 3070 Ti가 완전히 전력 소모가 달라요. 그런데 성능 차이가 그렇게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를 따지신다면 저는 순번 9번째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근데 순번 9번째 제품보다 조금만 더 성능을 높여야 돼. 조금만 더 성능을 높이고 싶어. 그리고 나는 부가적으로 좀 더 많이 꾸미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순번 11번째 제품이 오히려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RTX 3070 Ti 그래픽카드를 사용하기 위해서 더 좋은 쿨러, 더 좋은 케이스, 더 좋은 파워 이런 부분을 더 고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가적으로 나머지 이런 안정성에 관여된 부품들을 더 업그레이드 하셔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순번 11번째 제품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자, 그 다음에 순번 12번째 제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액대 310만원대 시리얼 번호 MG58X 제품인데요. 당연히 이 제품은 라이젠 5800X에 RTX 3080 그래픽카드 제품이 들어갔다 보니까 게이밍 성능과 작업 성능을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은 제품이다 보니 금액대가 300만원이 넘을 수밖에 없는 그런 제품이고요. 실질적으로 팀장님 이거 너무 비싼데 이거 저 타사하고 비교해 볼게요 라고 해보셔도 정말 좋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순번 첫 번째부터 12번째까지 모든 상품에 대해서 11월부터 12월과 그 금액 차이 갭이 너무 커지면은 우리 저희 마인드PC를 기대하셨던 분들께 약간 좀 실망감을 드리는 것 같아서 저희가 최대한 노력을 해봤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순번 12번째 제품까지 소개를 마무리 시켜드리면서 결국에 말씀드리고 싶은 점, 저희 마인드PC는 이번에 정말 저렴할 거다. 또한 이 순번 12번째까지 가격 비교해보시면 저희는 굉장히 자신감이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 마인드PC에서 제공해드리는 여러 다른 서비스들도 한번 같이 생각해보시면 당연히 조금 더 메리트 있으실 거라 생각하실 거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통해서 저희 마인드PC를 통해 더 많은 소식, 더 많은 이런 특가 이벤트도 노리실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12월 월간견적 2021년도의 마지막 월간 견적이었는데요. 정말 언제쯤 그래픽카드 가격이 낮아질지 저희도 그 부분은 정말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역시 컴퓨터는 죽기 직전에 사는 게 가장 가성비가 좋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작성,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마인드PC는 앞으로도 좋은 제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는 마인드PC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인드PC 한호근 팀장이었습니다.